예, 반갑습니다. 이제 출근하다가 잠시 와가지고 고추밭을 보고 있습니다. 어제 비가 오후에 늦게 조금 왔습니다. 금요일날 비가 또 오면서 금요일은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하니까 남부지방은 어제 보니까 강릉에 산불도 많이 나고 바람도 엄청 세게 불었더라고 보니까. 어, 그 농민들이나 농촌에 사시는 분들은 진짜 어, 조심해야 되겠더라고 보니까. 부직포 새로 덮어놨는데 다 날라가 가지고 새로 덮었는데 지금 현재로는 무사합니다. 바람이 오면 바람이 오면 요렇게 올라옵니다. 바람이 요렇게 산 등성을 타고 올 때 요쪽을 많이 치거든. 바깥 여기를 많이 치니까 단단히 야무지게 해놔야 됩니다. 그리고 아까 그 아침에 에, 영상 찍기 전에 고추 지지대를 꽂아 두었는데 <clears throat> 부직포 덮지 않은 고추 지지대를 꽂아 두어 가지고 저 저기 고추 그 결속기로 묶었습니다. 예, 결속기 여기 있죠. 어, 요거는 놔두고 고추가 지금 현재 남부지방은 남부지방은 지금 온도가 보통 아침 한 팔 도 구 도 그렇습니다. 꽃이 폈죠. <laughs> 꽃이 폈습니다. 일 화방, 이 화방, 삼 화방 벌어지고 이제 사 방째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거는 부직포를 안 덮었는데도 불구하고 잘 올라가네요. 지금 저기 안에 보시면 고추들이 그냥 힘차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힘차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올해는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저도 모릅니다. 하늘이 알고 땅만이 알겠죠. 오늘도 축복합니다.